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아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다 같이 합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전에 로버트 콜만의 주님의 전도 계획이라는 책을 우리 성도님들과 나눕니다. 특별히 리더십 훈련을 하게 되는 때는 주님의 전도 계획이라는 책을 항상 이렇게 나누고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저도 그렇고 성도님들도 그렇고 그냥 보고 읽고 지나가는 말로 한마디 하는 거 가지고는, 그거 가지고는
사람이 변화를 받을 수가 없죠.
그거 가지고는 사람이 어떻게 변화를 받아 새롭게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책을 읽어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야 되는 것이고, 또 이야기를 나누어도 계속해서 교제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한번 기도를 하고 생각을 해도 한 번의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연속하여 기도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므로, 그렇게 되므로 우리의 이 관계들이나 우리의 훈련이나 우리의 이 서로의 관계, 서로 간에 새롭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제가 여러 번 읽어요. 한 번 읽었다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번 읽어요. 그 다음에 한 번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여러 번 다시 듣기도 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여러 번 읽고 여러 번
다시 보고 여러 번 함께 하고 여러 번 대화를 나누고, 여러분 한 번 하고 나서 깨달았다, 내가 이거 알고 있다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내려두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들이 얼마나 필요한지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주님의 전도계획이라는 책을 보면서 그 제일 앞부분에 나오는 이 두 가지 상황을 오늘 요한복음 1장을 통해서 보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3년 딱 공생애 하시고 천국에 승천하셨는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는데, 3년 같이 한 사람들 뭐 수백 명이 따랐다고는 하지만 공식적으로 제자로 불림받은 사람, 예수님이 제자라고 했던 사람은 12명, 예수님 직접 가서 불러내어서 그들과 함께 살고 그들에게 3년 동안 함께 했던 사람이 12명인데, 이 12명을 통하여 온 세계가 변화된 줄 여러분 믿으십니까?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냐 이거예요. 오늘날처럼 텔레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인터넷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 구독자 뭐 100만 명, 1000만 명 이런 구독자 있는 사람들이 이 시대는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세상이 이렇게 몇 년 만에 변할 줄 누가 알았어요? 텔레비 공영방송보다 인터넷 이 구독자를 통해 가지고 지금 텔레비 방송이 그걸 따라가는 시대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한꺼번에 수백만 명의 사람을 하루 만에 불러들일 수 있는 세상이 되었어요. 자기가 말하는 영향권 안에 두는 세상이 되었는데, 여러분 유튜브 몇 명이 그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우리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걸 통해서 돈을 벌더라고요. 그걸 통해서 명성을 얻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지는 못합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영향력, 좋은 의미의 영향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남겨놓은 12명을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킬 때는 전략을 쓰셨어요. 어떤 전략을 쓰셨느냐? 여러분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선택. 첫 번째 전략은 선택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옛날 그 시대의 제자들은요, 그 시대의 선생과 제자들의 관계는요, 유명한 선생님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그 선생님이 있는 곳에 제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직접 찾아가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에게 나를 제자로 써 주십시오 하고 이야기할 때 선생님과 제자의 관계가 생기는 겁니다. 그럴 때도 무조건 배우고 싶다고 와가지고 야, 이제부터 너 제자해, 이런 말을 듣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 제자가 될 수도 없어요.
간다고 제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선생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의 이 선택의 방법은 그 당시의 방법의 정반대 방법이었어요. 선생님이 어떻게 해요? 직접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직접 제자를 선택하시고 부르시는 장면이죠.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 아마 이 처음에 나오는 사람 누구죠? 그 빌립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안드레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랬죠. 안드레. 그 다음에 그 안드레와 이름이 안 나오지만 많은 학자들의 해석하기를 요한의 세례 요한의 이 제자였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두 사람의 이름을 안드레와 이 사도 요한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안드레는 베드로의 형제죠. 뭐 위에 형인지 밑에 형인지 잘 모르겠는데 베드로의 형제예요. 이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와 요한이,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무슨 말을 듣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 근처로 이렇게 지나가시는 걸 볼 때 자기의 스승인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29절을 보십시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고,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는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이럴 때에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그 다음 날에 35절에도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세례 요한이 거듭 말하는 것을 듣고 그 말을 들은 안드레와 요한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자기가 평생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제자들을 모아서 잘 키우고 있던 제자들이 자기를 떠나서 예수님을 따르게 된 거예요. 어떻게 따랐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어요. 요한이, 이 세례 요한이 자기의 제자들 보고 너 이제부터 예수님 따라가라 이렇게 이야기했는지, 아니면 아까 29절부터 읽은 말씀대로 아, 내가 지금 따르고 있는 이 제자, 이 선생님은 앞으로 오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 그대로 신들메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고, 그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아, 요한이, 세례 요한이 가리킨, 내 스승이 가리키는 이분이 불로 세례를 주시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는 진짜 메시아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고 과감하게 선생님을 이제 바꾸는 거죠.
어떤 과정에서 그렇게 된 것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사실 이 두 제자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직접 선택했다기보다는 어떻게 선택이 됐어요? 예수님이 선택하셨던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선택받아서 세례 요한이 선택받은 그 선택받음을 통하여 예수님까지 연결되는 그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이 부르신 것이 맞다고 봐야 됩니다. 예수님의 선택하신 세례 요한을 통하여 선택된 자들이 진짜 참 스승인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장면이, 이게 이제 제자들을 선택하시는 이 장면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그 로버트 콜만의 그 주님의 전도 계획이라는 온 세상을 어떻게 주님이 변화시켰는가 할 때 그 전략에 있어서 첫 번째 전략이 선택과 부르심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 나오는 이 사람들을 통하여, 이 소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실제로 일을 이루셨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소수에 집중하는 이런 훈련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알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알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 소수의 사람들이 반복적으로 주님과 함께 있을 수 있는 게 이게 두 번째 전략이에요. 이 두 번째 전략에서 예수님의 이 제자들이, 부름받은 제자들이 어떻게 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가는 과정이 오늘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안드레 같은 사람도 베드로를 부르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베드로를 불러서 나중에는 궁극적으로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지만 나중에 보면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너는 이제부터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니라 하고 직접 부르시는 장면까지 연결이 되죠. 근데 이 처음에 부르심의 시작은 자기 형제로부터, 자기 형제된 사람으로부터 예수님을 소개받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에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또 안드레 빌립이 한 말이, 이 예수님과 이 제자들이 한 말이 오늘 참 우리가 중요한 표현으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보면은 와 보라라는 표현이 두 번 나와요. 어떻게 해요? 아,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다. 좀 헷갈리잖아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가운데 내가 어떻게 너가 부른다고 갈 수 있느냐 할 때 그 대답이 뭐냐? 와 보라. 어디 와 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고 계신 곳. 예수님과 공동체, 지금 한 몇 사람이 모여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당시에 나다나엘을 부르기 전에 바돌로매라기도 하죠. 이 제자들을 부르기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몇 명과 함께 동거하기 시작했을 그 제자 공동체로 초청을 하는 것이죠. 와 보라는 것이죠. 같이 사는 것이죠.
좀 이게 예수님의 사람을 길러내는 방식이더라고요. 와보라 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같이 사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오늘날 이 교회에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지금 심방도 대심방도 없어지는 시대가 되었잖아요. 옛날만치 이 목사나 성도들이 옛날에는 그 성도들의 집에 숟가락하고 젓가락이 몇 개 있는 것까지 알 정도로 그때는 뭐 성도 수가 얼마 안 돼서 그랬다고 치지만 아주 긴밀했던 그런 성도들의 관계. 그때는 어떤 식이었습니까? 뭐 사는 집은 따로 있더라도 물리적으로 사는 집은 다 따로 살더라도 함께 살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다 따로 살더라도 거의 매일 교회 오는 거예요. 맞습니까? <laughs> 옛날에 제 어릴 때만 해도 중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런 열심들이 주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학교 갈 때는 바빠가지고 뭐 가기가 어려운데 학교 마치고 올 때는 교회를 또 들렸다가 집으로 가고, 이제 집이 교회 근처니까 교회를 들렸다가 집에 가고, 그 교회가 제2의 집과 같은 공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물리적으로 진짜 같이 잠만 안 잘다 뿐이지 거의 성도들이 교회 오는 것을 즐겨하고 교회 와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고 하루라도 교회 와서 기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말 그대로 목사와 또 성도들의 관계가 굉장히 이게 가까워왔던 거예요. 물론 뭐 제가 다니던 교회 담임 목사님 저도 참 만나 뵙기 어려웠지만 제가 같이 있었던 그 부교역자님들 이름을 제가 지금도 기억하고 그분들 가르침 때문에 이렇게 목사 되는 데까지 나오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영적 재생산이라 그럽니다. 아, 내가 먼저 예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을 통하여 나도 은혜 받게 되어서 그분과 같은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는 이런 것들이 두 번째 원칙이더래요. 와서 내가 사는 곳에 와서 한번 봐라. 내가 어떻게 사는지 한번 봐라. 동거하는 것을 봐라. 동거하면서 나의 삶을 오픈하고 그 사람들이 내 삶 안으로 들어와서 사람이 변화를 받을 때 그냥 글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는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을 제자들이 변화되게 하는 그 방법을 취하신 거예요. 오늘 두 가지 다시 한번요. 뭐 하셨다고요? 부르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뭐 하셨어요? 동거하셨어요. 와서 보라.
와서 보라. 우리 교회에 와서 보라. 왜 우리 교회 전도가 안 되냐? 성도들이 와서 보라고 하는 이야기를 자신 있게 못하는 거죠. 내 삶으로 와서 한번 보십시오. 이곳에는 주님이 계십니다. 그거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거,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나의 삶 안으로 초청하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초청해서 내 삶을 나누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 나눈 것을 또 나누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교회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상투스 페테스, 이 이름도 기억하기가 어려워요. 섬나라인데 상투 페데스 그린이라고 하는 조그만 나라, 인구 20만 되는 나라, 아프리카 서쪽 해안에 있는 이 섬나라, 그 밑에 있는 세인트 헬레나, 아프리카 제일 구석에 있는 섬나라, 본토로부터 한 천몇백 킬로 떨어져 있는, 뭐 이게 나라인지 섬인지 알 수도 없는 그 나라, 왜 유명해졌어요? 나폴레옹의 마지막 유배지였죠. 그곳에서 나폴레옹이 죽었습니다. 세인트 헬레나, 상투 페데스 그레인, 이 나라들 가운데 교회들이 세워져 있는데 최근에는 쿠데타도 일어나고 어려움이 또 있다고 그래요. 그 조그만 나라들 가운데 세워진 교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온 섬에 이르러 하나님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지금도 이 시간 가운데 그 나라 가운데 있습니다. 그 나라들의 정말 교회들이 온전하게 세워지고 아주 작은 숫자가 있지만 숫자가 많으면 좋은 거고 숫자가 작으면 진짜 좋지 않은 게 그게 아니라 우리 한 영혼을 귀하게 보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원리에 따라 그런 곳까지 가서 사역할 수 있는 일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선교가 되고 그 섬나라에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일들이 상투 페데스 그레인인 그리고 이 세인트 헬레나, 이 아프리카의 섬나라 가운데 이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곳에서 주님이 길러내시는 인물이 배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시에 우리 시드니 중앙장로교회 선교국, 봉사국, 예배국, 교육국 이 모든 청지기 하는 일들을 통하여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와서 직접 보고 봉사하고 같이 하나가 되려고 하는 성령의 거룩한 움직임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합니다. 다 같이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